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드디어 크로스핏 게임즈 오픈이 시작되었습니다. 크로스핏 게임즈 오픈은 크로스핏 게임즈를 위한 첫 번째 단계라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는 크로스핏의 축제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서 이제 매주 나오는 운동을 수행을 하고 그 성적을 올려서 자신이 어느 정도의 실력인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크로스핏 대회인 거죠. 그래서 총 3주로 이루어지고 이번 주에 첫 번째 이벤트가 진행이 됐고, 그 다음 주에 두 번째, 그 다음 주에 세 번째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서 총 3개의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 그런 대회입니다. 이번에 첫 번째 이벤트를 22.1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또 어마어마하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우선 오픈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하자면 오픈, 그리고 quarter final, 그리고 semi-final, 그리고 게임즈로 이어지게 되는데, 오픈에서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둔 사람들이 quarter final로 진출을 하고, quarter final에서 semi-final로 진출을 하고, semi-final에서 게임즈로 진행이 되는데, quarter final까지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semi-final부터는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많은 semi-final들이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됐지만 몇몇 대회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 각 나라의 지역의 상황에 따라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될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될지 판단이 되는데, 아시아 지역 같은 경우에는 semi-final을 작년에 삼척에서 진행되려고 했지만 아쉽게 무산이 돼서 온라인으로 진행이 됐고, 이번 연도에는 부산에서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선수들의 퍼포먼스를 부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죠. 제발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이제 semi-final에서 이제 게임즈로 진출이 되게 되면 이제 진짜 전 세계의 어마어마한 선수들이 이제 미국에서 모여서 크로스핏 게임즈를 치르게 됩니다. 다시 오픈 이벤트로 넘어가서 22.1, 2022년 첫 번째 오픈 이벤트가 발표가 됐는데요. 조금 예전과 조금 비슷한 그 이벤트인 것 같으면서도 또 새로운 challenging한 그런 도전적인 과제가 나왔는데, 총 15분 동안 계속해서 반복하는 운동인데, 3개의 wall walk, 그리고 12개의 덤벨 snatch, 그리고 15개의 box jump over가 나왔습니다. Wall walk, wall climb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나왔을 때 정말 사람들을 힘들고 어렵게 만들었던 무브먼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운동하면서 많이 사용을 하지만 대회에서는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던 그런 동작인데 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올해에도 어김없이 첫 번째 이벤트에 나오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괴롭힐 동작이지만 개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한 라운드에 3개가 진행이 되고 snatch 12개, 그렇게 개수가 많지가 않아요. 하지만 12개 이후에 15개의 box jump over, 이게 정말 많이 힘들고 지치게 만드는 그런 동작의 연속일 것 같습니다. 월 워크 같은 경우에는 3개 한 번에 연속으로 하는 게 가장 포인트가 될 것 같고, 그리고 snatch도 12개를 한 번에 못 하신다면 이걸 전략적으로 반반 끊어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box jump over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너무 스피드를 많이 올리지 말고 본인의 페이스를 찾아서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빠르게 하고 휴식 시간을 가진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한 개를 하고 휴식을 하고 또 한 개를 하고 휴식을 하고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각자의 타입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15분 동안 얼마나 꾸준히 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실 이전에 운동을 하면서 익숙해지지 않았다면 한 번에 뒤집기는 어려울 그런 운동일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제 최대치를 끌어올려서 수행을 하는 게 오픈의 가장 묘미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월 워크 같은 경우에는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이게 상당히 어려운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자신의 몸무게 전체를 팔로 다 이끌어 가야 되는 그런 동작이기 때문에 사실 무리하지 않고 운동을 수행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월 워크가 아예 안 되신다면 하프로 진행을 하는 스케일 버전으로 월 워크를 시행을 하시고, 그리고 덤벨 snatch도 마찬가지예요. 한 팔씩 이제 덤벨 snatch를 하는데 RXD 같은 경우에는 남자 50파운드, 여자 35파운드이기 때문에 상당히 무거운 무게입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면 한 개씩 한 개씩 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아예 무게를 좀 낮춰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ox jump over 같은 경우에는 이게 snatch를 하면서 다리를 안 사용할 것 같지만 정말 많이 사용한 상태에서 이제 box jump over를 하기 때문에 점프력도 낮아질 거고 스태미너도 정말 빨리 떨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박스 높이보다 더 높게 뛴다는 마음으로, 더 높게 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뛰어 넘어가 주셔야지 이게 부상 없이 안 다치고 충분히 운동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얼마나 자기의 이제 움직임 패턴을 잘 살리느냐, 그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나 하고 계속 쉬고 하나 하고 계속 쉬고 이게 아니라 빨리 하실 수 있는 분은 빨리 몇 번을 하고 잠깐 쉬고 또 몇 번을 하고 잠깐 쉬고 요렇게 하는 것도 저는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운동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면서 얼마나 지속적으로 15분 동안 계속 움직일 수 있느냐, 요게 이제 가장 포인트일 것 같은데, 선수들은 정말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마지막에 이제 wall walk 하면서 이제 조금씩 속도도 떨어지고 휴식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 요거를 참고해 주시고, 본인이 15분 동안 최선을 다해서 계속 움직일 수 있는 그 패턴을 찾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운동엔 얼마나 꾸준히 그리고 자신을 최대한 밀어붙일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순전히 저의 생각이고 저는 아직 운동을 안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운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남겨주셔서 다른 분들에게 팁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로 이제 자신의 팁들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픈 다같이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